샬롬, 오늘 월요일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말씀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사기 삼 장 십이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성칼을 만들어 그의 허벅지 오른쪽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훗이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닫아 잠그니라. 아멘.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은 생각보다 꽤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어제 주일 보내셨죠? 오늘 하루를 지금 보내고 계실 텐데 어떠신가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노라 하지만 우리들의 생각을 감싸오는 여러 가지 생각들 때문에 혹시 바쁘지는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지난번에도 메소포타미아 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했고 그들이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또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을 보내셨죠. 그로 인한 사십 년 동안의 평화가 있었지만 다시 또 이스라엘은 악을 행합니다. 이스라엘의 악이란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지 못하고 눈을 돌려서 다른 것이 더 어디 힘이 있는 것이 없는가 쳐다봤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모압왕을 통하여서 그들을 치셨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에 보면 모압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 그 땅으로 다가오는 것을 봤을 때 매우 숫자에 눌려서 무서워했었던 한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싶어 했었던 나라가 바로 모압입니다. 그렇게 수적으로도 열세했었던 모압이 오늘은 하나님께서 쓰시려니까 강성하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약한 민족도요, 하나님이 강성하게 하고자 하면 강해지고요. 아무리 승승장구하고 강하더라도 하나님이 말씀을 듣지 않으면 약해뜨리시는 거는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모압 왕이 다른 두 나라와 함께 연합하여서 이스라엘을 쳤고 그 왕이 이들을 점령하여서 얼마나 괴롭히냐면 매일마다 조공을 바쳐야 해요. 그 왕의 이름은 바로 에글론입니다. 에글론은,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것이 나중에 복선처럼 깔려서 어떤 일에 쓰이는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지난 첫 번째 사사로부터 있었을 때는 팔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한 후였죠. 이번에는 자그마치 십팔 년 동안, 두 배가 넘는 기간 동안 모압 밑에서 어, 네, 이렇게 굴림을 당하게 되었는데요. 이스라엘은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어김없이 사사를 세워주시죠. 이 사람은 에훗, 왼손잡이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왼손잡이란 그냥 왼손을 잘 쓰는 사람이다가 아니라 오른손을 잘 쓰지 못하는 자, 즉 장애를 가진 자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에훗이 공물을 바치려고 에글론을 찾아갑니다. 공물을 바치고 돌아가요. 그런데 공물을 메고 왔던 사람들은 다시 집으로 보내고 에훗 혼자 다, 다시 돌아와서 왕에게 말하는데 내가 긴밀히 할 말이 있습니다. 어, 근데 이 왕이 그 자기가 군림하고 있는 한 나라의 한 사람, 그것도 장애를 가진 사람이 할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들어오라는 거죠. 같이 있는 사람들 보고 다 나가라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짐작하건대 아마 뭔가 뇌물을 주는 게 있지 않았을까, 이걸 기대한 것처럼 생각이 듭니다. 어떤 한 사람이 왕을 아련하는데 그 사람을 일대일로 맞이한다? 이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고 에훗은 그 에글론을 만나자마자 바로 이 왼팔로 오른쪽 허벅지에 있었던 칼을 꺼내서 그를 찌르는데 이 찔렀던 칼이 에글론 왕의 등 뒤까지 나갔다 그랬습니다. 기름이 엉겨 붙었대요. 칼을 빼지 않았대요. 단번에 죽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아무리 칼을 잘 한다고 하여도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될 수 있죠? 그래서 그런데 아, 이 에훗은 자기가 가진 그 장애를 놓고 나는 못하지 못하지 하는 자가 아니라 가지고 쓸 수 있는 이 왼손을 가지고 끊임없이 연마한 사람이구나. 하나님도 쓰실 때 그렇게 연마하고 매일매일 훈련하고 자기가 있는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쓰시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우리 다윗이 물맷돌로 골리앗을 죽였을 때 다윗이 그날 처음으로 물맷돌질은 한 건 아니겠죠? 동안 그가 아버지로부터 받았던 양떼들을 잘 케어하면서 그 양떼들을 지키기 위해 매일같이 돌렸던 게 물맷돌일 것입니다. 수백, 수백 번, 수만 번 이렇게 여러 번을 던졌을 때 정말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는 그 자리에서도 평상시에 연마했던 것이 쓰임받게 되는 것. 에훗은요, 곧 그 왕을 죽이고 돌아갔고, 돌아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쫙 모으고 와서 모압의 아주 장정들을 만 명이나 죽였고, 그 이후로 팔십 년 동안 평화가 어, 있었더라라고 하는 이스라엘 땅 이야기를 마무리를 합니다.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부르짖는 이스라엘에게 사사를 보내십니다. 그런데 옷니엘처럼 굉장히 엘리트 집안에서 엘리트 신앙의 가족인 사람을 부를 때도 있으시지만 이 오늘처럼 에훗, 왼손잡이, 뭔가 부족한 사람, 그 사람도 쓰시네요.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그 사람이 그렇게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도 사람으로서 할 일은 내가 쓰임받고자 한다면, 내가 정말 삶을 제대로 살고자 한다면 내가 가진 환경에서 최대한 노력하며 훈련하며 성실하게 사는 자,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쓰시겠구나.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갈 때 보이지 않는 미래에 이 성실하게 쌓여진 오늘을 어떻게 쓰실지 모릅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가정이 화목해질 수 있고, 우리를 통하여서 교회가 화목해질 수 있고, 우리를 통하여서 지역이 행복해질 수 있고, 나라가 더 나아가 세계 도처에 있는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행복을 누릴 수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에 충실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여호와를 잊어버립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모압을 통하여서 이들이 어려운 시기를 십팔 년 동안 겪는데 겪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짖네요. 하나님은 어김없이 사람을 세워주셨습니다. 그 사람은 누가 봐도 불편한 사람, 부족한 사람, 하지만 평상시 자기가 가진 것을 최대한 최대한 활용하며 훈련했던 사람, 그 사람을 아주 적기에 사용하셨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저희도 다 부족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에게 맡겨진 것들은 누구나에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어느 누구에나 달란트를 주셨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오늘도 겸손하게 감사함으로 성실함으로 잘 훈련할 때 아버지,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실지는 훗날 주님 하실 때 얼마든지 내어드릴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